바이비트를 이용하고 계시거나 바이비트를 가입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꼭 보셔야 하는 정보입니다. 우선 수수료 부분입니다. 네 개의 대형 거래소의 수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기준은 다섯 가지로 분류해 보겠습니다. 일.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. 이. 거래 방법이 얼마나 간편한지. 삼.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지. 사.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. 오. 한국 돈으로 거래소에 바로 입금이 가능한지. 이 다섯 가지 기준으로 대형 거래소 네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투세븐빗은 영 점 영일 퍼센트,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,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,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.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 제외하고 모두 불가능입니다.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, 바이비트 백 배, 비트겟 백이십오 배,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입니다. 원화 입출금은 투세븐빗만 가능하네요. 지금까지 대형 거래소 네 개의 거래 수수료와 장단점을 비교해봤습니다. 이번에 투세븐빗 암호화폐 거래소가 한국에 정식 오픈했습니다. 투세븐빗은 수수료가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 현재 업계 최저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. 첫 가입 시 백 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 정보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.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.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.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. 그 다음 referral code의 숫자 일일일일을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세요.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 클릭해주세요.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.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됩니다. 이 백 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계좌번호와 전화번호, 성함 등 중복 체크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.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삭제당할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.